물 좀 마시겠습니다. 정책이 지금 뭐 겁나게 많이 나왔는데 <laughs> 아니 저는 연초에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고요. 이거 뭐 다 보면 너무 힘드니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 정치색 없습니다. <laughs> 요게 문재인 정부 때 <laughs> 비조정지역이고 조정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전체가 조정지역이었다. 이거 실미도도 조정지역이었거든요. 제가 옛날에 블로그에 실미도 조정지역 될 거라고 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 묶더니 실미도도 조정지역으로 묶었었죠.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파격적으로 없어졌죠. 이게 용산, 서초, 강남, 송파 빼고 다 해제가 됐어요. 그러면 어디가 수혜일지 보면은 뻔하죠. 여의도, 목동, 이 성수예요. 왜 이렇게 되냐면 지금 토지거래허가 구역으로 이 오세훈 시장이 묶은 건데 이건 서울시 관할인데요. 4월 말에 압구정, 성수, 여의도, 목동 얘네가 지금 풀릴 소지가 있는데 압구정은 제가 볼 때 안 풀어줄 것 같고요. 여의도도 안 풀어줄 것 같아요. 그리고 5월 말에 대치, 삼성, 청담, 잠실 얘네를 풀어줄 것 같은데 얘네는 풀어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디가 수혜냐면 얘네가 풀리는 거잖아요. 여기 없잖아요. 그 목동 성수가 수혜죠. 그 중에서 목동이 제일 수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지구단위 계획도 나왔고 양천구가 하락도 많이 했고 해서 최근에 이 목동의 뒷단지 쪽에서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뭐 규제 지역은 이렇게 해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겁나게 많이 나오는데 한마디로 거래 좀 해달라고 지금 사정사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양권이 현행은 1년 미만, 이건 이제 현행은 이거 좀 약간 마음에 안 드는 게 문재인 정부에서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 놔가지고 이 법은 무조건 간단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불만이 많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1년 미만 45%고 1년 이상이면 폐지예요. 주택도 똑같아요. 45%고 폐지예요. 그러니까 1년에서 2년 사이로 가지고 단타치란 내용입니다. 이건 1년 미만도 45%고 그러니까 단타치란 거예요. 단타치란 거고, 그 다음에 뭐 양도세도 해지가 됐죠. 이거 똑같은 내용이 아까 장기 양도세. 그건 다주택 양도세 중과세율이 지금 원래 중과세율 해갖고 원래 5월 말까지만 해주기로 했는데 이게 만약에 중과세율 계속 유지한다고 나왔으면은 연초 지금이죠. 2, 3월쯤에 물량이 나왔을 텐데 이거 지금 결국 폐지되고 일반 세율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주택자 양도세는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종부세도 좀 줄여주죠. 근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2주택자? 여기까지만 이제 정부가 신경을 써주겠다. 3주택자인데 공시가격 24억 이하만 신경 써주겠다. 너희들은 나쁜 애들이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2주택자 얘들만 착한 사람이다. 이걸 기억하시면 되고, 결국 요게 지금 다주택자 9억 원까지 올려주고 1주택자 12억 원까지 올려주고 지금 공시가도 떨어뜨릴 거거든요. 그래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60에서 80으로 올려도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일시적으로 해준 겁니다. 이 종부세는 아마 반토막 날 거예요. 그래서 종부세 올해 많이 내신 분들은, 작년에 많이 내신 분들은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작년이 최고로 많이 냈을 시기고 윤정부에서 얘기입니다. 뭐 정권이 바뀌면 또 바뀌는 거니까. 종부세에서 기억해야 될 건 2주택입니다. 그리고 취등록세도 보시면 취등록세도 이것도 재밌게 나왔는데 2주택자까지는 사람이고 <laughs> 3주택자부터는 또 이런 식이에요. 이거는 아직 지금 민주당이 허락을 안 해줬는데 뭐 여기도 기억해야 될 게 2주택자까지만 사람이다. 얘들 나쁜 애들이다. 법인은 특히 나빴다. <laughs> 이렇게 해놨죠. 왜 이렇게 나오는지 생각해 보시면 제가 아까 그래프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보시면 정치인들한테 크게 기대하면 안 되는 게 3주택은 1.9%잖아. 얘는 그냥 무시해도 되는 애들이에요. 얘들까지만 그냥 신경 써주면 되는 거야, 그냥. 얘들 무시하면 되는 거고. 좀 <laughs> 짜증나는데 어쨌든 무시하면 되는 거고. 뭐 계속 나오죠. 뭐 그다음에 또 이게 비밀병기인데 요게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금리가 지금 급격하게 올라서 이 사단이 났다 그랬는데 얘네가 주담대를 4.5%까지 줄여주는 거거든요. DSR도 안 본대요. 9억 이하 대출한도 5억에 소득한도 제한도 없고 우대금리도 적용된다고 하는데 여기 지금 이게 지금 비밀 병기입니다. 그래서 요게 1월 말이나 뭐 2월 초에 나올 텐데 요게 나오면은 확실히 시장에 좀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이게 더 중요한데 이건 아직 확정이 안 났는데요. 고정금리 전세대출 확대 상품 유도, 이게 뭐냐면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아까 이거 말씀 안 드렸거든요. 전세자금 대출 주담대 지금 평균 금리가 5.1% 정도거든요. 이게 지금 많이 떨어진 거예요. 한 5.3%였는데 둘 다 0.2 정도가 떨어졌어요. 정부가 계속 압박 넣어서 이렇게 됐고, 고정금리 전세대출 상품 확대 유도. 그러니까 지금 변동금리로 계속 가격이 오르니까 금리 인상이 되니까 이게 계속 오르니까 고정금리에서 이것도 아마 4.5%? 요 정도로 나올 텐데, 요렇게 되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요렇게 되면 전세가 더 유리해져요.
이렇게 되면은 전세가가 올라서 매가가 오르고 있는 현상이 일어나죠. 일어날 수 있죠. 일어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받고, 그 다음에 뭐 갑자기 이상한 게 나왔어요. 분양권을 <laughs> 다 풀어버렸어. 이거 왜 풀어버렸냐면 미분양이 둔촌주공에서 날 것 같으니까 이거 한마디로 둔촌주공 살리기 프로젝트로 나왔는데, 이 전매 제한 완화, 수도권 최대 10년에서 3년. 근데 실질적으로 요 3년은 공공택지고 그 재개발 재건축으로 나오는 일반 분양 물량은 1년이에요. 그러니까 둔촌주공이 결국은 재건축 재개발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정비사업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1년입니다. 이 비수도권은 최대 4년에서 1년인데 1년은 공공택지고 요것도 6개월이에요. 그래서 그럼 뭐 이제 사람들이 어디에 몰릴까 생각해보면 재밌고, 중도금 대출 제한 폐지. 그러니까 이 둔주가 12억 원까지 나오니까 84 경쟁률이 안 좋았거든요. 59는 치열했는데 나름 요게 13억 넘으니까 이걸 풀어버린 거예요. 돈 막 빌려주겠다 그 뜻이고, 실거주 의무 폐지. 아, 갭 투자해라. 가서 살 필요 없다. 이런 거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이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한다고 또 나왔거든요. 이건 뭐냐면 분상을 폐지하면은 분양가 가격이 올라요. 이게 오르면 기존의 분양가 가격도 올라요. 그러면 기존의 신축 아파트 가격도 올라요. 그럼 이거는 가격이 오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둔주가 맨 처음에 효과를 받고, 그 다음에 장위자이 레지언트 그런 거 있잖아요. 장위 여기 재개발해서 나온 거죠. 여기도 그렇고, 철산 89 맞죠? 이름이 자꾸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요런 데도 지금 경쟁이 별로 안 치열해 갖고 지금 <laughs> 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얘네도 지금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그래서 얘네가 지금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죠. 거래가 살아난다고. 근데 1주택 청약 당첨자 기존 주택 처분 의무 폐지. 요거는 제 열받는 건데, 청약이 당첨되면 내 주택을 팔아야 되는데 내 주택이 안 팔려. 그럼 어떡해. 그래서 잠이 안 왔죠, 사람들이. 근데 이것도 소급 적용해갖고 안 팔아도 된다고 나오는 거고, 이것도 한마디로 2주택을 유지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네, 무순위 청약 무주택 요건 해제, 요거는 한마디로 줍줍이라고, 통장이 필요 없이 다주택자가 미분양 물량, 계약이 안 된 것들 이런 거 이제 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분양 시장이 엄청 활성화가 될 텐데, 이게 호재만 있는 게 아니라 실거주 의무 폐지 요게 있으면 이게 임대 매물이 늘어난 효과가 있거든요. 그럼 전세가랑 월세가가 떨어질 수 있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근데 지금 이거는 정부가 지금 이런 것까지 신경 쓸 상태는 아니고, 어쨌든 뭐 겁나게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정책이 연초부터 나와갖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게 수도권은 과밀 억제권역. 여기 한마디로 그림 있나? 잠시만요. 과밀 억제권역이 뭐냐면, 과밀 억제권역은 한마디로 그 서울특별시 그리고 핵심 지역 경기도 뭐 이런 데예요. 안산이랑 수원은 빠졌죠. 남양주랑. 핵심 지역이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그래서 정책 지금 잠깐 설명드리고 있는데, 과밀 억제권역 1년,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으로 물량 나오는데 1년, 광역시 6개월입니다. 그러면 요런 데가 어디가 있냐면 광명이 있어요. 그 지금 광명 분양권 쪽에 사람들이 관심이 집중돼 있죠. 투자자들이 여기 많이 가 있습니다. 그리고 둔촌주공도 초피가 붙었어요. 초피가 지금 1.5억 정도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러냐면 헬리오시티 가격이 오르고 둔주가 13억 정도인데 이게 한 3억의 안전마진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헬리오시티가 최근에 가격이 오르고 그 다음에 뭐 전매 제한도 풀리고 실거주도 안 해도 되고 이러니까 얘네가 초피가 한 1.5억쯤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13 플러스 1.5 하면 14.5죠. 그러면 둔주랑 헬리오가 뭐가 좋냐? 그러면 헬리오가 더 좋은데 얘네가 2025년에 입주되고 얘네가 2019년이기 때문에 6살이 젊어요. 그 다음에 얘네는 장점이 조금 더 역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둔촌주공이 살아나고 있고요. 뭐 이런 거 해놨네요, 제가. 둔촌주공 일병 살리기, 중도금 대출 기준 폐지, 수도권 전매 제한 둔촌주공 1년, 실거주 의무 폐지. 이러니까 이거 <laughs> 계약 포기한 사람들 있거든요. 이게 좀 재밌는 얘기인데 제 주변에 2명이 당첨이 됐는데 저한테 물어봐갖고 저는 무조건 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한 명은 어떻게 포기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laughs> 내 말 듣던 말든 본인 맘인데 어쨌든 좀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것만 보면 된다. 그러면 연착륙 방안 요거 뭐냐면 이건 아까 뭐 비슷한 건데 이건 뭐 굳이 볼 필요 없죠. 지금 뭐 아까 본 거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또 나왔죠. 안전진단 완화 이런 게 나왔는데 요건 뭐냐면 한마디로 재건축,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겠다 그 뜻입니다. 그리고 그 조건부 재건축이란 게 있는데 여기에 당첨되면은 속도가 늦어지는 효과가 나니까 무조건 45점 이하에 당첨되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면 지금 완전진단 완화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 통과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 당첨되면 속도가 늦어집니다. 왜냐면 순환 재건축 재개발을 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뭐 랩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결국은 현재 어떻게 됐냐, 이런 현상이 나타나가지고.